25년 7월 3일 속보입니다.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천문학적인 돈. 그리고 그 돈으로 누린 황제 같은 삶. 금융권 사상 최악의 횡령 사건, 그 전말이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BNK 경남은행 전 투자금융부장 이모씨. 그는 무려 2,988억 원, 약 3천억 원이라는 거액을 14년간 빼돌렸습니다. 단일 횡령 사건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고객들의 피 같은 돈을 빼돌려 이씨 가족은 월 7천만 원 이상을 펑펑 썼습니다. 83억 원 상당의 부동산의 명품 구매, 골프 피트니스 회원권, 자녀 유학비까지. 그야말로 돈지랄의 극치였습니다. 수사 당국이 들이닥치자 이들은 돈을 숨기기 위해 발악했습니다. 친형은 수십억 원을 현금화했고 아내는 무려 김치통에 현금과 수표를 가득 숨겼습니다. 압수수색에서 발견된 것만 1kg짜리 골드바 101개, 현금 45억 원, 미화 5만 달러. 하지만 결국 징역 35년형이라는 준엄한 심판을 받았습니다. 가족과 자금 세탁을 도운 일당 7명도 모두 실형이 확정됐습니다. 사건 사고가 더 궁금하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